두 번째 탄성밴드 운동입니다. 두 번째 운동은 중둔근을 강화시키고 어깨를 강화시키는 운동으로 전신 운동 준비해 봤는데요. 밴드를 통해서 올리는 다리에 힘을 더 많이 주고 그리고 몸통을 비틀어서 이렇게 펀치를 날릴 거예요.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우리 어깨 근력을 강화시키고 몸통, 옆구리, 군살 정리까지 같이 진행해 볼게요. 자, 이 밴드를 쭉 펼쳐서 가운데를 밟고 서주실 건데 운동하고자 하는 엉덩이에 다리로 이렇게 밟아주세요. 두 다리 십일자로 만들어주시고 양손으로 밴드를 잡아서 손 허리에 이렇게 팽팽하게 잡아당겨 주실 거예요. 자, 너무 느슨하지 않게 끝까지 허리춤에 올려주시고요. 자, 엉덩이 이제 힙 abduction으로 올려볼 거예요. 천천히 밴드 팽팽하게 밀어내는 힘으로 옆으로 한번 끌어올려 볼게요. 자, 너무 많이 올리신다는 느낌보다는 발끝의 방향을 십일자로 맞추고 천천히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세요. 밴드 계속 계속 밀어주는 힘으로 엉덩이 강화되고 있어요. 자, 그 상태에서 다리 내려주면서 동시에 이제 왼쪽 팔을 펀치, 오른쪽 방향으로 완전히 몸통을 틀어서 밀어줄 거예요. 완전히 펀치. 자, 그런데 이때 밴드 때문에 계속 탄성을 유지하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 어깨 근육과 팔의 삼각근의 힘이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어요. 자, 밴드의 힘이 툭 풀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근력을 절대 사용하지 않게 되겠죠? 계속해서 탄성 유지해서 자세 지켜줄게요. 자, 그 상태에서 다시 몸 정면으로 돌아올 거예요. 자, 그대로 다시 서 있는 다리로 중심 잡고 힙 abduction으로 연결. 다시 밀어내면서 펀치. 다시 돌아와서 정면, 중심 이동, 펀치. 자, 이렇게 연결 한번 해보시면 되시고요. 제가 카운트로 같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강하게 펀치 날려주면서 근육을 끝까지 강화시켜 보세요. 자, 이렇게 제가 뒷모습으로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 뒷모습 보실 때 포인트는 힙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옆구리가 얼마나 이렇게 좀 트위스트가 되는지 확인하면서 체크해 주세요. 자, 뒷모습. 자, 준비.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이때 발 무너지지 않도록 발끝 방향 정면으로 올렸을 때 엉덩이에 힘, 중둔근 힘 꽉 주시고 눌러서 펀치할 때 몸통 정확하게 오른쪽 방향으로 완전히 비틀어 주세요. 다시 한 번 더. One, two, three.
자, 이렇게 왼쪽으로 펀치, 오른쪽으로 펀치 열 번, 왼쪽으로 펀치 열 번씩 총 삼 세트 진행해주세요.